제가 가진 신약성경 92쪽 즈음에 있습니다. 오늘도 누가복음 3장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제3장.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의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들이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바로 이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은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참 수많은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이름으로 시작해서 이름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이름들 가운데 우리들이 정말 찾아야 할 아주 중요한 오늘 설교의 주제와 맞닿아 있는 구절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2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지라, 이런 말씀입니다. 수많은 이름들이 등장하지만 정말 그 이름들이 우리들에게 주는 것보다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주목해 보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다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좀 붙들고자 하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고 하는데 언제 임했는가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 드리는데 제가 늘 드리는 질문에 대한 답은 그냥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 임할까요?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임하나? 저도 잘 모릅니다. 네, 왜 그럴까요? 그거는 말씀하시는 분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말씀하시는 분이 언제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결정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들이 마음대로 하나님은 이때 말씀하셔 저때 말씀하셔 확정할 수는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들이 가져야 할 태도나 자세가 무엇인가? 그것은요, 언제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우리들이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구나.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때 퍼뜩 떠오른 게 무엇이었냐면 라디오였습니다. 이전에도 많은 설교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예화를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라디오는 어떻게 해야 소리가 들리죠? 라디오를 켜야 됩니다. 그럼 라디오를 켰을 때부터 소리가 들려오는 건가요? 아니요. 이미 소리는 있습니다. 하루 24시간 방송국에서 주파수, 해당되는 주파수의 소리를 내보내고 있으면요, 소리는 늘 있어요. 그런데 그 소리가 정작 우리에게 들릴 때는 언제입니까? 내가 라디오를 켰을 때에만 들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도요, 우리들이 라디오를 켰을 때부터 그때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늘 있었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있을 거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믿는 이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교훈하는데요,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라디오를 들으려면 주파수를 맞춰서 라디오를 켜야만 하듯이 그 말씀을 듣고자 우리들의 영을 깨우는 그러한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목사님, 보기 좋게 예화를 통해서 라디오를 켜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럼 우리들의 영적 라디오는 어떻게 켜야 되는 걸까요? 라고 고민할 때 제 마음 가운데 딱 떠오른 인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인가? 사무엘입니다. 그것도 어린 사무엘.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 제가 수많은 단어들을 이야기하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꼭 마음에 담아가셨으면 하는 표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새벽 시간이지만 한번 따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네, 저는 이 말씀이요, 마치 라디오를 딱 켜는 그러한 말씀으로 그렇게 제 마음에 딱 떠오르더라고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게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냐면 사무엘상 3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어떤 사건이냐면요, 어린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의 수종을 드는 그러한 사람으로 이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는 그러한 때였습니다. 어린 나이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랬더니 사무엘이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가서 아, 부르셨습니까? 그랬더니 엘리가 나 안 불렀는데. 그래서 돌아갔어요. 그리고 자리에 누웠는데 다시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가서 부르셨습니까? 안 불렀는데. 세 번을 연거푸 그렇게 했더니 엘리 제사장도 그제서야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아하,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또다시 그 음성이 들려오면 이렇게 대답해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이 순종합니다. 네 번째 들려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때 사무엘이 대답해요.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랬더니 비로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러한 우리들의 진실한 고백이 하나님께 닿는 것이, 그것이 저는 마치 늘 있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라디오를 탁 켰을 때 바로 소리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들의 깨어있는 자세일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입장입니다. 제가 목사라고 해서 특별한 게 없어요. 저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태도, 이러한 자세, 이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야만 하는 똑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갈구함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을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한 해, 아니 우리들의 평생에 늘 차고 넘쳐서 듣겠습니다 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들려지고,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에 주신 올해의 표어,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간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니까요, 사무엘의 경우를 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게요, 남녀노소 동서고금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는 이러한 결단과 고백과 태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이 깨달음과 함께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좀 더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당시의 상황을 조금 보고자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임했던 상황이 어떠했느냐 하는 것이죠. 당시에 이 이스라엘은요, 나라를 빼앗긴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디베료 황제가 통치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내 나라에 내 민족이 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남의 나라, 남의 민족이, 이방 민족이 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다는 때인 것이죠.
게다가 총독도 다스리고 있었고요. 분봉왕만 3명이 나라를 다 갈라서 통치하고 있었던 때라는 겁니다. 게다가 대제사장의 이름이 몇 명이나 나왔죠? 둘이나 나왔습니다. 여러분, 원래 하나님의 율법에 의하면 대제사장은요, 한 명이어야 돼요. 그 한 명이 어떻게 됐을 때 다음 사람이 대제사장을 하는 것인데 대제사장이 두 명이었다는 건 이건 뭔가 잘못된 상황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유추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 문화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까지 이 상황이요, 매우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큰 축복의 말씀인지요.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에도요, 너무너무 어려운 때가 많아요. 얼마든지 그러한 어려운 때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또 지금은 우리들이 평안하고 행복하고 좋을지 모르지만요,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이 닥쳐와서 저와 여러분들이 한숨 쉬고 눈물 흘릴 일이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왜? 우리가 신호등 찬양이다 라고 이렇게 별칭을 붙인 그런 찬양의 가사에도 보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내가 가고 서는 것 다 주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노래하지만 정작 그러한 것이 필요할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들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민될 때에 정말 주님의 말씀만 있으면 내가 가든지 서든지 어떻게 하든지 결정할 수 있을 텐데 하는 그러한 간절함이 있을 텐데, 오늘 말씀은 무엇을 증거하는가? 우리들의 그러한 인생, 처지, 상황, 환경이 이렇게 소용돌이치고 문제로 가득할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주의 종이 분명히 선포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아프고 한숨나고 눈물 나고 흔들리고 괴롭고 약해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주저앉고 힘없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위로와 격려와 치유와 회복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데 또 하나 주목할 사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누구에게 임했는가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는데, 세례 요한이라는 단어보다 저의 이 시선에 더 들어왔던 단어가 무엇인가? 그 세례 요한이 어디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가 하는 것이죠. 바로 빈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한 것이죠. 어제도 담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우리들이 광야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이죠. 살기가 너무너무 힘든 곳이죠. 바로 그 광야, 빈들, 비었다는 것은 가난하다는 의미와 일맥상통합니다. 아하, 그렇구나. 우리들이 가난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이로구나. 그래서 대조되는 인물들이 누구인가 하면요, 오늘 1절과 2절에 등장하는 수많은 이름들이라는 것이죠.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로마의 황제, 최고의 권력자입니다. 우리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차라리 하나님의 말씀이 영향력 있게 전파되고 선포되고 전 세계를 복음화하려면 누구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제일 좋을까? 로마의 황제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황제가 가진 권력, 황제가 가진 물질, 황제가 가진 힘을 가지고 기독교를 전파하면 훨씬 더 빨리 되었을 것 같은데 아니요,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깨닫게 되는 착각이 무엇입니까? 아하, 우리들이 늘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중에 조건을 걸어서 드리는 기도. 하나님, 해결해 주시면, 채워주시면, 붙여주시면, 보내주시면, 되게 하시면, 세워주시면, 합격시켜주시면, 당선되게 하시면, 나아지게 하시면, 잘 되게 하시면 이러이러이러하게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수없이 조건을 걸고 그것이 해결되면 모든 게 가능할 것처럼 우리들은 기도하고 믿고 생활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로마의 황제에게 말씀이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총독에게는요? 총독에게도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분봉왕에게는요? 분봉왕도 지나갔습니다. 그럼 둘이나 되는 제사장들은요? 여러분, 제사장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받고 전하는 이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사장들에게도 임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구나. 넉넉할 때, 평안할 때, 부요할 때, 안일할 때, 건강할 때, 잘 나갈 때, 바쁠 때, 세상의 칭찬과 인정이 넘쳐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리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그것을 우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왜? 죄로 가득한 우리들의 본성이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지면 신앙생활 더 잘하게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유명한 영성가 C.S. 루이스는 그의 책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요, 고통을 이렇게 정의했더라고요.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저는 정말 이 이야기에 동의합니다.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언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절실했고 가장 들려왔고 그 말씀이 제 가슴을 울렸나 생각을 해보니까요, 가장 힘들 때 그때 말씀이 말씀답게 들려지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한 신앙 고백입니다. 수천 년 전 기록됐던 시편 119편 71절에 보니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 제국의 황궁에도 총독의 집무실에도 또 셋이나 되는 분봉왕들 위에도 헤롯 성전에 기거하던 대제사장들에게도 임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임했는가? 바로 빈들에 임한 것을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빈 심령, 우리들의 텅 빈 것 같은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안타까운 처지, 우리들의 가난한 상황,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답게 말씀대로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가운데 힘든 분들 계십니까? 아픈 분들 계십니까? 한숨이 나고 눈물밖에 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내 속사람을 향해서 외쳐보십시오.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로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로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로구나. 그래서 바로 그 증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언제 시작하셨는가? 바로 이때임을 우리들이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담임 목사님께 말씀을 들은 이후로 제 마음 가운데 새긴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구두 찾기 기억하시죠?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기도하고 기대하라. 웃고 넘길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들의 가슴에 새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들의 가슴에 꼭 새기시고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구하고 두드리고 찾고 기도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 귀한 호흡 주셨고 그렇게 한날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되 저희들에게 귀한 믿음 주셔서 하루의 시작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드리고 기도하며 말씀 듣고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속사람이 주님 앞에 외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수많은 치유와 회복의 말씀이 저희들의 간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오늘도 주님 앞에 드리는 예물에 적힌 기도 제목 하나 하나 하나, 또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 하나 하나 하나, 그 모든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갑절의 은혜로 역사하시는 그 응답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하기 힘들다고 하는 이 시대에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의 증거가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